네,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험난했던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역시 안 지나갈 것 같았는데 너무 지루했는데 힘겨웠는데 그 이천이십 년도 다 지나가고 이제 불과 한 사십여 분 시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또 사회적으로 직장에서도 또 국가 차원에서 또 교회 차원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때를 보낸 것이 사실입니다. 그, 그러나 그렇게 어려울 때 오히려 돌아보게 됩니다. 가장 어두울 때 빛이 가장 밝은 빛으로 빛나듯이 우리가 어려움 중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아왔고 이렇게 묵은 해를 떠나보내며 새해를 맞는 이 시간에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 모든 시간을 드리게 된 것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빌립보서는 바울이 참으로 빌립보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정말로 자기가 개척했던 빌립보 교회를, 그 교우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했기에 그가 얼마나 사랑했으면 자기 우리를 위해서 몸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자신도 자기 교우들을 사모하고 있다고 고백하겠습니까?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에 미치지 못하지만 저는 우리 현저교를 그렇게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합니다. 네. 늘 돌아보게 되지만 우리 교우들이 어려운 때를 지나오는 동안에 그 가정을 위해서 함께 울며 기도했고 기쁜 일이 있으면 또한 함께 기쁜 마음으로 축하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돌아보면 저만 그랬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도 서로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으며 또 얼마나 함께 슬퍼했으며 또 함께 얼마나 위로하는 존재가 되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신앙의 동지가 있는 것을 먼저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의 슬픔에 공감하고 또 서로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 신앙의 동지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바울에게 수많은 개척했던 그 교회들의 교우들의 사랑과 기도가 있었다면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와 같은 교우들의 사랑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들끼리의 격려와 사람들끼리의 사모함과 사랑도 힘이 되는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위하고 서로 슬퍼하고 서로 기쁨을 나누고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것보다 더 큰 사랑 우리를 격려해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고통 중에 있을 때 바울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렇게 사모한다 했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심장의 뜨거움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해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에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늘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을 통해서 선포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삶에 뭐가 가득하도록요? 열매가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빈손으로 아무것도 아닌 그런 세월 보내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열매가 맺혀지고 우리 삶의 결과가 있도록 인도하시는데 그 결과는 하찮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열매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하나님 앞에 찬송이 되는 귀한 열매들을 주신다고 하신 것을 우리가 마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은 그저 우리가 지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영광되고 찬송이 되는 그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뜻은 이 열매를 위해서 한 가지 특단의 조치를 합니다. 육 절 말씀에 나와 있지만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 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라고 전제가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열매 맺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저 가만히 계신 게 아니고 그 열매를 향한 출발에 있어서 주님께서 먼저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앞서 시작하시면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며 순종하고 또 온 힘을 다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늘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인생들의 그 모든 그 삶의 굽이굽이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죠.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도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인생을 두심으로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시게 하셨던 그 이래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그 사백삼십 년이 끝나갈 즈음에 새 일을 끝내시고 가나안의 새 역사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시죠.
그 가나안에서 살다가 결국에는 그 멸망을 맞이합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의 힘겨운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지속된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포로 생활이 끝나게 하시고 새 역사가 시작되도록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와 똑같이 우리 오늘날의 우리의 삶에도 코로나십구의 그 이천이십 년의 지긋한 삶이 이제 끝나는 줄로 믿습니다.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은 다시 새롭게 시작하도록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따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 속에서 늘 선한 일이 시작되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십니다.
뭘 계획하셔요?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우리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우리의 사업을 계획하시고, 우리의 가정의 형통함을 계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를 계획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가 바로 우리를 시작하고 인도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그분만의 설계를 가지고 그분만의 계획을 가지고 이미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 착한 일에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는데 우리는 뒤처져 있고, 하나님께서는 뭔가 선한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일으키고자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무감각하고 아무것도 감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우리 삶이 그러해야 되고요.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가 있을 때 우리 속에서 선한 일을, 착한 일을 시작하실 그때에 우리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함께 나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삼 절 말씀에 나와 있지만 따라합시다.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코로나십구 가운데 도대체 무슨 감사거리가 있냐고 아시겠지만 천만에요. 돌아보면 감사할 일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지나왔냐 싶지만 돌아보면 전부 다 주의 은혜였고 감사할 일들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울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너희를 위하여 감사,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새로운 일상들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에게 해되는 일을 시작하신 적이 없거든요. 늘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고 선한 삶을 시작하시기를 원하고 가장 최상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데 그 계획을 아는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른다면 참으로 한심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알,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 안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올, 올해도 착수하시는 그 일을, 그 일이 내게 틀림없이 복이 된다. 우리 가정에 복이 된다. 우리 교회에 복이 된다 하는 것을 확신하고 주께 먼저 감사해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가 주의 선하신 일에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과 함께 참으로 일어나는 모든 역사에 대해서 감사했듯이 오늘 우리 새해를 다짐하는 이 시점에 주 앞에 주신 모든 것이 감사한 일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이 선한 일을 참여하는 우리의 자세는 간구해야 됩니다. 다른 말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는 참여하기 위해서 온전히 기도하는데 이 기도는요, 사실 오늘 말씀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고역이 아닙니다. 힘든 일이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일도 아닙니다. 그 일은 사실은 기도하는 동안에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쁨으로 간구했다 그랬습니다. 기도하는 일이 기쁨이요, 또 남을 위해서 하는 그 기도가 기쁨이요, 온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는 일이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쁨의 기도는 늘 열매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량 없이 밑도 끝도 없이 기도하는 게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 음성을 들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기에 기쁨이 있잖아요. 뭔가 우리가 아이들이 저기 아빠 뭐 사오세요 그럴 때는 기쁨으로 기다립니다. 왜? 뭔가 결과물이 있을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똑같은 심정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그저 구합니까? 주실, 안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기도하십니까? 그럼 기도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우리는 기쁨으로 주실 것을 사모하고 기쁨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주의 역사에 동참하기 위해서 간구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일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어려운 중에도 기도하시고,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하시고, 지금은 형통치 않을 때도 기도하시고, 삶이 잘 안 풀린다 싶을 때도 기도하십시오. 어, 무엇으로 기도합니까? 기쁨으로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실 것들 바라면서 그렇게 기쁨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에, 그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따라합니다. 확신해야 합니다.
확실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확신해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에 개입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수많은 인생들이 실수하는 것이 내 삶을 내가 뭔가 스스로 생각, 아, 출발한다고 생각하죠. 한 해를 출발할 때도 나의 계획 속에 뭔가 이루어진다. 사업을 구상해도 내 머릿속에서 그 모든 계획이 나온다. 한 가정 사, 새로 일구어가는 가정들이 내 계획과 내 뜻 속에서 뭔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하나님은 내 속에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준비한다는 것을 내가 믿어야 하고 그 주의 선한 일에 내가 도구가 된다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분명히 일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확신입니다. 확신의 반대는 의심이죠. 하나님 내게 간섭하시는지, 내 인생에 찾아와 계시는지, 내 삶을 일거수일투족 지켜보시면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데 대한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의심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오신 주님의 간구에서 걸어오라는 얘기를 듣죠. 그래서 자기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물 위에 내려섰습니다. 그리고 투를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근데 물결이 쳐오니까 그 물결이 겁이 나서 물결 바라보다가 물에 빠져들어갔죠. 주님께서 구해주셔서 건져내서 배에 오르신 다음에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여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 우리에게 굉장히 놀라운 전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보통 물에 빠지는 게 당연하고 물 위로 걷는 것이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에 빠지는 게 당연하지 어떻게 물 위를 걷는 것이 정상이겠습니까? 근데 주님의 말씀을 가만히 들으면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여라고 얘기할 때 주님의 관점은 물 위로 걷는 것이 당연하고 그것을 빠져들어가는 것이 이상하다는 것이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뭡니까? 의심하고 믿음이 적었다라고 얘기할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가만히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고백하고 있고, 내가 늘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총과 능력은 내게 임할 것이라고 믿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마치 이 세상에 흘러가는 대로 나를 지, 내가 지배당하고 나의 연약함 속에서 내 삶이 좌지우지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일체 내게 관여할 수도 없는 것처럼 개입하지 않는 것처럼 의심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얼마나 연약함을 느끼게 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확신해야 됩니다. 내 삶 속에 주의 능력으로 물 위에 밟고 설 수 있는 것이 크리스찬에게 주신 능력이라고 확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때에 사랑하는 여러분, 남들은 기적이라고 부르는 것이 여러분의 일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적을, 기적을 일상으로 사는 삶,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게 내게 상식인 것처럼 여겨지는 날은 바로 내 삶 속에 주의 능력을 확신하고 그 걸음을 주를 쫓아갈 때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확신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히브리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확신을 가질 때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딱 눈에 보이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도 히브리서 십일 장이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앞에 전망이 보이지 않는데도 떠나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명하셨을 때에 앞으로의 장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란 땅을 떠나라 그러면 떠나는 것입니다. 뭘 의지했어요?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가는 거죠. 히브리서는 그런 믿음의 조상들의 모든 삶을 가리켜서 말씀하실 때에 앞으로 전제된 것이 없는데, 눈에 딱히 보여진 것이 없는데도 확신을 가지고 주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라는 고백 속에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이라고 불렀을 때에 바로 그 확신은 다른 말로 믿음입니다. 내가 믿음 안에 거하고 주의 능력을 온전히 확신하고 있을 때에 그것은 우리 삶의 놀라운 능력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야가 삼 년 반 동안 기근이 들어서 빗방울 하나 소식이 없을 때에, 땅이 비를 허락하지 않을 때에 그는 무릎 사이에 머리를 쳐박고 기도합니다. 눈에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뭐가 보이느냐? 종이 물었더니 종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기도하다가 뭐가 보이느냐? 저 밑에 자그마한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그 말에 더 기도하면서 결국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눈에 보이는 증거에서 더 기도가 간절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눈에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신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주의 능력이 내게 임할 줄 알고 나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거죠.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이 예수님 뒤로 돌아가서 그 옷가에 손을 대기까지 그녀는 오직 확신 안에 차 있었습니다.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그 옷가에 손만 대어도 나을 줄 알고, 다른 말로 무슨 뜻입니까? 내가 그 주의 옷가에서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줄로 확신하고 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그런 믿음이 그녀를 구원했고 그걸 완전히 낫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에게 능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의적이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적은 거의 다가 자의적입니다. 권능으로, 말씀으로, 손을 대심으로 그렇게 치유하시는 의지를 가지고 행하셨는데 이 여인의 예수님 옷가에 손을 댈 때는 예수님께서 자의적이지 않으셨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능력이 빠져나가신 것이죠. 그렇게 그 능력을 힘입어서 여인이 낫게 됐던 거죠. 바로 믿음의 확신이 이와 같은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신하거나 반신반의하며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믿었다가 믿지 않았다가 들쑥날쑥한 신앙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올해도 내 안에, 올 한 해도 우리 가정에, 올 한 해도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크신 역사는 늘 함께할 것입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작하시는 그 착한 일에 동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가 어찌 주께서 원하시는 열매 맺는 삶을 살겠습니까? 절대 여러분의 연약함 속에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마시고 그 연약함, 자기의 능력을 믿지 마시고 주께서 내 속에서 행하실 그 선한 일에 전적으로 맡기십시오. 그때에 주님께서 시작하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기다리는 이 시점에 우리보다 먼저 새해를 계획하시고 허락하실 그 주의 계획을 바라봅니다. 주께서는 이미 착한 일을 우리 가운데 시작하시려고 작정하셨습니다. 내 삶을 또 새롭게 하실 것이고, 내 가정을 새롭게 하실 것이고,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실 것이고, 이 사회와 이 온 인류를 새롭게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일에 우리가 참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이 말씀 가운데 확신하며 또한 기도함으로 감사함으로 이 주께서 하실 일에 참여하는 귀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리석어서 참으로 주께서 하실 일들이 있는데도 둔감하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의 크신 역사 속에 동참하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참으로 우리가 서로 믿음의 동지들이 서로 기도하며 일깨워주고 격려하는 가운데 이 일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주의 선한 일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